언제나 누구랑 말을 하던 간에 영어로 말을 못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나 뭐 군 면제 받았는데? 이거 말할 때 you know, I am, I am 군 면제? 뭐지? 뭐지 뭐지? 이거는 아예 말을 못하는 거야. 본 영상에서는 자, 영어로 speaking을 할 때 도저히 말을 못하는 그런 사, 그런 상황이 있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삼 단계로 나눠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일. 적어 놓습니다. 어학원이나 스터디나 전화영어나 또는 이제 뭐 외국인 친구랑 말을 할 때, 회사에서 미팅할 때, 학교에서 영어 할 때 분명히 모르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를 싹 다 적어 놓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뭐 말을 했는데 제가 학교에서 이걸 말을 못했어요. 뭐 BTS 같은 K-pop 스타들은 군면제를 받아야 하는가? 적어 놓습니다. 노트에 적어 놓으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모든 건 계획대로 가지 않는다. 말 못했을까? 적어 놓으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뻔뻔하게 그는 나한테 뻔뻔하게 많은 걸 요구했다. 적어 놓습니다. 이걸 적어놔야 돼요. 왜냐면은 이거 그냥 넘어가면은 다음번에 뭐 군면제, 뭐 계획대로, 뻔뻔하게 이거 나오면은 그냥 계속 막히는 겁니다. 제가 speaking은 계속 제자리 걸음인 거예요. 스텝 이. 사전을 활용해서 앞서 적어놓은 그 문장들을 다 영어로 바꾸는 거예요. 자, 구글이나 네이버 사전, 다음 사전 치면은 웬만한 거는 다 나옵니다. 지금 나온 예수 이미 전 했지만 다 완벽하게 예문까지 같이 쓰이는 전치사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 영어로 바꿔요. 그래서 잠깐 볼게요. 찾은 건데 일 번 Should K-pop stars like B T S be exempted from mandatory military service? 두 번째 거, 모든 게 계획대로. Not everything goes as planned. Goes as planned. Go as planned. 세 번째, 뻔뻔하게. 뻔뻔하게. 이거 찾으면은 제가 완성한 거는 He keeps asking me for many things shamelessly. Shamelessly. 이렇게 영어로 다 바꿔보는 겁니다. 뭐 수업 끝나고 영어로 말하는 상황이 끝나고 나서 이건 혼자 하는 겁니다. 스텝 삼 간단합니다. 연습, 연습, 반복, 연습, 외우기, 연습. 뭐라고 뭐 붙일지 모르겠지만 완벽히 다음번에는 바로 말할 수 있도록 계속 반복해서 연습할까 외우는 겁니다. 볼게요. Should K-pop stars like B T S be exempted from mandatory military service? Should K-pop stars like B T S be exempted from mandatory military service? Should K-pop stars like B T S be exempted from mandatory military service? Should K-pop stars like B T S be exempted from military, mandatory military service? Should K-pop stars like B T S be exempted from mandatory military service? 이렇게 다음, 다른 문장도 다 마찬가지예요. 안 보고도 그냥 술술술 말할 수 있게 반복, 반복도 연습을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모르는 걸 파악하고 스텝 일에서 영어로 스텝 이에서 다 바꾸고 스텝 이에서 연습을 쳐줘야지 어떻게 되죠? 저희가 결국 원하는 게 뭐예요?
나중에 비슷한 문장이 나올 때 이거를 막히지 않고 군면제 exempt from mandatory military service. 뻔뻔한 shamelessly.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였죠? 그 다음에 계획대로 가다 go as planned. Go 이거를 말할 수 있는 게 저희의 목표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연습을 해야겠죠. 스텝 쓰리에서 한 가지 좀 플러스 알파 팁을 드리자면은 그 예문 찾다 보면은 사전 보다 보면은 비슷한 게 많아요. 그런 것도 같이 연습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에 그 exempt, 군면제 하다 보면 요런 예문도 있습니다. Small businesses have been exempted from the tax increase. 이거 뭐죠? 그러니까 그 영세업자들은 그 세금 인상으로부터 면제됐다. 이런 것도 같이 하고 왜? 이렇게 예문을 많이 하고 이것도 똑같이 연습하는 거야. Small businesses have been exempted from the tax increase. Small businesses have been exempted from the tax increase. 이렇게 해야지 뭐죠? 나중에 be exempted from 이거를 훨씬 더 자유롭게 쓸 수가 있겠죠. 왜? 그만큼 다양한 예문을 다루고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as planned, go as planned 이거 치면 이런 것도 나와. The wedding was fine and everything went as planned. 자, 저 그 결혼식 괜찮았고 모든 계획대로 갔다. 이것도 똑같이 연습하는 겁니다. The wedding is fine. The wedding was fine and everything went as planned. He keeps asking me for many things shamelessly. 이것도 치면 이런 거 있어요. She shamelessly, shamelessly rattled off a lie after a lie. So rattle off는 뭔가 늘어놓다 이래서 she shamelessly rattled off a lie after a lie. 거짓말에 거짓말을 늘어놓았다 이러면서 이제 shameless, 그냥 거짓말이 뭔가 shameless랑 잘 와닿죠? 자, 이렇게 스텝 일, 이, 삼를 거쳐야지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죠? 나중에 원래는 말을 못했던 거 이런 거 있죠? 뭐 그 BTS 같은 K-pop 스타들은 군면제를 받아야 되는 거 이거를 나중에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또 나왔을 때 Should K-pop stars like B T S be exempted from mandatory military service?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였죠? 뭐 모든 게 계획대로 가지 않나. Not everything goes as planned. 그 다음에 뻔뻔하게, 자, 창을 보고 있습니다. 뻔뻔하게 나한테 맞는 걸 요구했다. He keeps asking me for many things shamelessly. 이런 걸 이제 말을 잘하죠. 근데 만약에 이거를 그냥 one, one, two, three 다 무시하고 그냥 넘어갔다. 그럼 나중에 또 막히는 겁니다. 아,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뭐였죠? 그 영세 기업들은 세금 인상으로부터 면제하면은 small businesses 어, 또 막히는 거야. 계속 그냥 군- 면제, 뭐 뻔뻔하게, 그 다음에 또 뭐야, 계획대로 가다. 이거에서는 계속 막히는 겁니다. speaking에 발전이 없는 거겠죠. 그쵸? 그리고 나아가서 이걸 좀 쓰다 보면은 좀 비슷한 거를 새로운 문장도 말할 수, 예를 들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어, 난 군 면제야. 이거 이제 말할 수 있어요. 뭐 백 퍼센트 확실하지만 I am exempted from mandatory military service. 뭐 다른 예시로는 그 뭐 계획대로 가다 하면은 아, 내 생각에는 그 프로젝트 그냥 계획대로 진행될 것 같은데 하면은 I think probably the project will go as planned. 요렇게 말을 할 수 있겠고 뭐 다른 예시로는 그 shameless 이거 보면은 뭐 뭐 그는 그가 범죄를 저지른 거 아주 뻔뻔하게 인정했다 하면 뭐죠? He shamelessly admitted that he committed a serious crime. 이렇게 말했죠. 이게 이런 비슷한 문장들을 다 아우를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채워가면서 자신이 유창하게 말할 수 있는 것들이 늘어가는 거고, 그러니까 아까 구멍을 말씀드렸지만 하나하나씩 채워가다 보면 이제 웬만한 건 다 유창하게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저희, 저희 지금 상태는 speaking 있으면은 막 구멍에 막 나 있는 겁니다. 막, 뭐, I think that 정도는 유창하게 말하는데 또 어떤 것들은 뭐, 어, shameless 이런 건 마, 말을 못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찾아보고 연습해서 구멍을 메꿔 가다 보면, 그리고 실상 그 지금 실제로 학교나 뭐 회사나 외국인 친구가 있는 분들은 알겠지만, 회사 영어 쓰시는 분들 알겠지만 이렇게 메꿔야 될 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저희가 현실에 쓰는 speaking은 좀 제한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 좀 습관을 들이면은 하나씩 메꿔가다 메꿔가다 보면은 굳이 막 자료에 나오는 막 엄청나게 방대한 어휘를 모르더라도 웬만한 건 저는 다 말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제가 화면에 편집을 잘하면 나오겠지만 이런 식으로 좀 엑셀을 정리를 해두세요. 자기만의, 자기가 모르는 것들을 정리해두다 보면은 자기만, 자기한테 최적화된 자기만의 문장을, 자기만의 단어장을 딱 간직하고 연습을 하면 되겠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